WT 자 더블이 팀입니다. 어? 넘겠다. 좀만 좀만 좀만. 열 마리다. 아씨. 저, 저 <laughs> 야. 여기는 이제 부안의 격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문어출조 나와 있는데 올해 두 번째 격포 위도권 문어출조입니다 c 알이 거의 막바지 이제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다 보니까 c 알은 지금 뭐 거의 대부분이 2kg, 3kg 구부로 주로 낚이고 있고요 일단은 마리수보다 c 알 위주로 1박 2일 동안 위도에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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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지금 격포 앞바다 너울이 좀 있는 관계로 아, 격포항에서 바로 옆에 있는 노란등다 포인트 먼저 해보고 아유. 위도로 진출하겠습니다. 아유. 자 아유. 오늘도 변함없이 어, 같이 해주신 두세 분의 고수분들. 자, 아유. 자 형님 아유. 파이팅. 잘하시고. 자여 앞에 형님. 자 아유. 파이팅 한번. <laughs> 자뭐 고수분들이 아유. 많이 탔기 때문에 뭐조가는 뭐. 아유. 조간은 아유. 뭐 어, 문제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보일지 몰라도 어, 물 색깔이 지금 오늘 상당히 탁합니다. 이게 문어 낚시에는 적신호인데 걱정은 됩니다. 자 오늘 채비는 도래 1호에 어, 7호 도래에 그 여러 가지 색상의 애기를 어, 골고루 달았구요. 추는 지금 버림추 4 0로 달고 시작합니다. 지금 물이 뭐, 그, 얼마 안 가는 상황이라 뭐3 0까지도 크게 물이 없을 거로 보는데 일단은 4 0로 달고 어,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휠체 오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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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체어 휠어 아니야? 자 아, 오늘 선장이 네. 먼저 첫수를 하네요 네. 아, 네. 아 좋아 좋아 문어는 있네 있어 저쪽도 보여줘요 희망을 네. <laughs> 있어 형님 사이즈는 작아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큰데, 씨어요어쩌았을 아, 아, 체네, 체. 지난번처럼 불도나가네 쬐다가 떨어졌네. 잘하셔야죠, 아, 형님. 아, 아 미안해요. 연습은 이거로 그만. 아, 지난번에도 처음으로 어 <laughs> 알았습니다. 예. 아, 꺼. <laughs> 몰라요. 앞으로 살짝 가볼까요, 일루? 뛰기 좋게. 네. 어으세요 왔어. 왔어. 왔어? 자, 왔습니다. 아유, 오, 네. 어우, 어, 더블 히트. 천천히 올리세요. 자, 여기도 히트입니다. 아이고, 팍니다. 오, 크다. 아이고 야. 오늘 왔어. 자, 어우 형님. 와 우리 초오 좋다. 자. 오! 나이스. 나이스. 야. Yeah. 저분이 포즈 야. Yeah. 자, 야야 yeah. 야. Yeah. 자, 여기 보세요, yeah. 형님. 잠깐만요. Yeah, yeah. 자, 야, 축하합니다. Yeah. <laughs> 축하합니다. 이것도 물색이 뭐 나쁘진 않고요. 지금 많은 마릿수 안에도 땀은 땀은 2, 3 k 로짜리가 간간히 올라옵니다. 오늘은 저기 날씨 기상이 안 좋아서. 내저부들이 그렇게 많이 썩 많이 들어온 편은 아니고 뭐 위선도 많이 보이질 않네요. 어어 <목소리도> <목소리도> <목소리도>

어우 엄마 좋습니까? 지기네지기 아, 어막 차는 것 같은데. 어. 야 이거 한 3kg 되겠다. 오. 오오오오오. 야. 야. 2 k 2 k <웃음> <웃음> 자, 누구한테 <한지> 물어봅니다. <laughs>

와 이거 오야야 근데 봤어 대박이다 그래 그래. 야, 이건 이건 사진 포토 포토 좀. 4 k 자, 보세요. 자, 이건4 k g 4 k g 4 잠깐. 자 다시 한번. 자 우리 아, 그래 4kg, 4kg 꼽대기는 4kg 꼽. 오, 나이스. 아, 축하합니다. 열이 어, 열이. 어, 아. 와. 와, 와, 아유. 엄청 나다. 바닥에는. 이분님도 이거 무너기 무너는데 이거도왜 이렇게 천대 맞는데. 진짜 내리면서 미야 내구 바닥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 아까 그거 형님 4kg 되겠어, 거의. 어... 아 저거 먹어 저거 너를 야예 한번 해보세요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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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아 오늘 시작이 미안해 얘기도 못하겠어 얘기하지마 거 축하합니다 아나 오늘 왜이러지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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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아 쳤습니다. 아, 아 야, 아이고. 걸 아. 어, 축하합니다. 100년 만이다 100년 만. 예. 아, 축하합니다. 아, 다100 100 오늘 아하. 진짜 왜 이렇게 힘들지? 안 그랬는데 원래. 원래 실력이 이게 아닌데 그죠? 아. 아. 반가운 놈. 새끼 이제 이제 나가고 말이야. 한번 보고. 자, 하기한번 어, 보십시오. 어, 아유 축하합니다 어, 첫 수. 열일곱 마리. 방금 그저 어, 맨날 같이 출조하시는 분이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아 어, 지금 몇 시야? 어우 네시다 돼서 지금 첫수 맛을 봤습니다. 아 원래 잘 잡으시는 분인데 오늘따라 너무 힘들게 낚시를 하시네. 아, 하여튼 네. 축하합니다. 아. 여기 한번 보시고 아. 축하합니다. 아, 광차 스고 이거. 오, 진짜 아주 그냥. 그러게 말입니다. 이야. 온전히 온전히 이제 시작이야. <laughs> 아. 자, 이제 이래서 오늘 목표 20마리 아. 채웠네요. 채웠어 이제 이 방향이죠, 형님. 얼른 배 오케이, 타고 오케이, 가야지. 아, 유람선떠나기 전에 가야죠. 10마리다! <laughs> <열> 어싸 <laughs> 열 마리를 <laughs> 자, 오늘 혼자 1 시... 0마리를 잡으셨는데 <laughs> 아, 뭐 실력이 좋은 건지 자리가 좋은 건지 뭐뭐 실력이 뭐 선장님의 배선장 배질이 아, 또왜 그러십니까? <웃음> <웃음> 아, 축하합니다. <웃음> 자, <웃음> 아이고 아이고. <웃음> 초가, 초가, 초가. 여기 아, 또 나왔습니다. 이거 어떻 하냐 이거. 응 야, 이거 피딩 걸렸네요. 다 이거. 어, 커요? 음. <laughs> 빠졌어! 아... <laughs> 이 <이게 왜> 그래요? 컸 <laughs> 아, <laughs> 환장합니다 어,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습니다 전화주세요 도착하시면 네. 예고생하셨고하셨어 네. 형님 아다 <laughs> 아. 아, 마음은 가볍고 손은 무겁게 아주. <laughs> 자, 요가, 대충 요정리 하고 다시 나갈게요. 어.